누가 시킨 것도 아니지만, 예, 스스로 다짐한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막연하게 드러머만 잡으러 다니고 있으니까, 그걸 목표로 잡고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한 달에 한 마리 정도는 그래도 오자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11월, 12월, 1월 한 마리, 1은 한 마리 잡았나? 두 마리 잡았나? 예, 그 달, 세 달은 다 잡았죠. 그리고 지난달 2월 달은 빵 때리고 3월이 됐어요 라고 생각했는데 어느덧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심리적 압박이 팍팍 오죠. 오늘은 눈에 불을 켜고 그놈을 걷어 올려야 돼요. 바다 상황은 별로 안 좋아요. 언제는 좋았나? 아무튼 good luck. 바다 좋죠? 좋아요, 좋아. 웬일로 또 해가 빵끝 떴어요. 어제 젖은 장비랑 우비 말리라고 해가 빵끝 떴네. 고맙습니다. 바람 좋고 파도도 좋고. <gasps> 뭐야 저기 왜 낚시꾼이 때로 있지? 뭔 일이래? 저기 낚시할 데가 없네 그럼. 2.5분에서 해야겠네. <gasps> 물 빠진 거 보소. 아무튼 좋아요, 좋아. Good luck. 우와, 오늘 오자 잡겠는데요. 제 징크스 중에 하나가 카메라 켜면 고기 못 잡는 건데, 어이구, 이 삼각대에 붙어있는 이 카메라 홀더가 부러졌네. 그 얘긴즉슨 오늘 촬영 못해요. 예, 손으로 들고만 해야지 지지대로 해갖고 고기 잡는 장면을 못 찍겠어요. 그 말인즉슨 고기 잡겠네. 꼭 카메라 없을 때 고기 잡는데. 아싸, 좋아요. <laughs> 모든 게 오자 한 마리 잡는 걸로, 어? 모든 게 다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낚시꾼 3명이나 있네. 3마리 잡나? 골라. 우와, 바다가 어제맨처럼 상태 안 좋아요. 5분에 한 번씩 빵빵 치네. 아직 한 2시간 반 정도 더 썰물이에요. 2시간 후가 간조해요. 예, 2시간 반 후. 2시간까지는 5분마다 한 번씩 빵빵 칠 거예요. 정조 돌고 살짝 죽을 거라 예상되는데 그때까지 놀든가 파도를 뒤집어 쓰든가. 에이, 맞죠. 저는 안 놀겠죠. 파도를 뒤집어 쓰면 썼지. 더워서 우비는 못 입겠고, 어떻게 파도가 직접 올라오는 건 아니고 갯바위에 부딪혀 갖고 몇 메다 그냥 쫙 한도로 쏟거든요. 예. 샥샥 피해가면서 낚시를 해볼게요. 어차피 우비 입어도 지금 땀 때문에 홀딱 젖어요. 예. 차라리 젖어도 바람에 우비 안 입고 바람에 그냥 이렇게 옷을 말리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
순발력을 한번 테스트 해보죠 뭐. Good luck. 와, 미쳤어요. 이렇게 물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완전 또 이 큰 물이 그냥 들락날락 폭이 커요. 다 나갔다가 다 들어올 때는 물고기가 저기 먼 어딘가 숨어 있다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물 들어올 때 같이 따라 들어오면서 먹이 먹고 샥 나가거든요. 근데 그 지켜보는 자리마저 물이 지금 너무 얕아요. 그리고 물 빠질 때 거기까지 드러나고 지금 고기가 지금 가까이 있을 수가 없어요. 워낙 이게 물이 없는데 큰 파도가 왔다 갔다 그래서. 그래도 오늘 자 30 넘어요. 아싸. <laughs> 30 넘어요. 글러. 자, 잘 들으세요. 낚시도 안 되는데 비법 공개할게요. 방금 한 마리 터져가지고 이 와중에 고기 잡는 것도 신기한데 뭐 하나 걸었었는데, 예, 애가 바위 돌아서는 바람에 터져버렸어요. 와, 이 정도면, 와, 이건 낚시를 할 수가 없죠. 예. 지금 한 30분 남았나 이제 간조되려면요. 여기는 2.8번 자리고요. 여기가 저기가 2.5번 자리예요. 잘 보세요. 바위가 있죠. 이거 말고 이쪽에 이렇게 바위가 있어요. 잘 보세요. 물 빠질 때 눈 크게 뜨고. 에이씨, 한참 걸리겠네. 어디서 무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도 방금 타이밍 좋았죠. 여 밑에 이렇게 절벽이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바위가 있어요. 절벽이에요. 이렇게 물이 들어왔다가 나갈 때 미끼가 절벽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때 고기 물어요. 근데 본인이 어디서 있는지를 결정을 잘해야 돼요. 지금 제자리에서 서서 후킹을 하면 후킹과 동시에 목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바위에. 그래서 고기가 여기서 오른쪽으로 째면 뭐 없어요. 뭐 3자가 걸려도 못 건져요. 바로 걸리기 때문에. 근데 방금, 예, 불행히도 잡고 일로 째버렸네. 아, 있어요. 아, 있어요. 이번에는 근데 작은 줄 알고 제가 릴링을 조금 빨리 안 했어요. 얼마나 큰지 느껴보려고 잠깐 멈칫했는데 그 사이에 오른쪽으로 째버렸네. 에이씨, 이게 뭐야 또. 그럼 30분 놀아야 되는 거야 또 그럼? 딴 데로 이동해야겠죠 그럼? 예, 딴 데로 갔다가, 아, 여기 다시 한번 와볼게요. 걸라. 와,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
꽝 쳤어요. 큰일 났어요. 3월달 다 갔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아. 예, 집에 가기 한 2, 30분 전부터 굉장히 상황이 좋았는데 아무 입질이 없네. 예, 우리 여기서 갯바위에서 만난, 예, 구독자 형님은 좀 잡으셨어요. 근데 저는 그냥 완전 빵 때리고 있었어요. 와, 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주말로 가면 갈수록 퇴근 후 물때가 너무 안 좋아지는데 오늘이 마지막 데드라인이었는데, 와, 어디 가서 무슨 낚시를 해야 되나요? 이제 큰일 났네. 아이고, 한 달에 한 마리씩은 잡아줘야 되는데. 아무튼 좋은 저녁 됐어요. See you tomorrow.